그 혹시 다들 화장실이나 물 같은 거 안 가져오셔도 괜찮을까요?
네, 화장실 안 갖고 와도 돼요.
괜찮습니다. 예?
어, 저는 갔다 올 거였어. 네네네네.
아, 그러면 갔다 올까요?
<laughs>
혹시 남이 얘기해주길 기다리는 그런. <laughs>
아, 아니 다들 괜찮다고 하시면 저, 저도 괜찮다고 하려고.
아, 다녀오세요. 화장실이랑 물 갖고 오실 분들 다녀오시고요.
아, 아 그러면은 다, 다, 다녀오겠습니다.
네네네. 네, 시작하기 전에 그러면은 이제 중간에 또 끊기면 안 되니까. 음.
좋아요, 좋아요. 저도 그럼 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네. 그럼 자연스럽게 사운드 셔틀은 내가 되는 걸로.
포기해요. 어, 좋아. 그럼 나도 다녀올게. 하루 화이팅!
응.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예, 하루토입니다. 오늘 이렇게 스코시즘 분들과 함께 합방을 하게 됐는데요. 한번 최대한 재미있게 진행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할 말 끝났습니다. 아, 물 떠오지 말걸. 화장실 미리 안 갔다 올걸. 아, 음, 일단은 어, 그러면은 사운드를 채워야 되니까 오늘의 티엠아이라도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진짜 말할 게 없네. 저 오늘 밥 안 먹었어요. 게임하다가 중간에 쓰러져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요번에 예, 스코시즘 분들 쓰리디 되게 잘 봤습니다. 되게 이쁘더라고요. 트위터로 자주 봅니다. 실제 방송도 많이 보고요.
안녕하세요.
저 혼자서 사운드 채우느라 저 고통받았어요.
진짜요? 다, 다 간 건가요?
네, 저 이제, 저 이제 물 한 컵 떠올 테니까 이제 오토님이 사운드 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 혼자요?
네, 갔다 오겠습니다.
아, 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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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녀오세요. 어떡해? 어떡해? 니노야 왔으면 제발 말해주라. 니노야. 니노야, 니노야. 거짓말쟁이 방금 왔으면서 표정도 움직였으면서 뭐라고 사운드 채워야 됩니까? 제, 제가 이런 이런 각박한 상황에 저, 저, 저 혼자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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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운드를 채우게 하는 거 너무 너무 괴, 괴로운 짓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너무 너무 어려운 너무 어, 어려운 것 같아요. 저 혼자 계속 얘기하는 건 오셨어요?
오. 아니요.
아, 다른 분들은요? 다 다른 다른 분들은 다 어? 왜 말씀 안 하시는 거죠? 왜 왜 왜 왜? 어, 어,
<laughs> 잘 채운다 사운드.
아, 잘하신다.
아,
역시.
이야, 뭔 일 있었나요?
아니요, 아무 일도 없었어요.
잘 모르겠어요.
네, 여러분들 잘 다녀오셨나요?
네.
아, 넵.
아유, 좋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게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초대 드릴게요. 잠시만요.
어, 저희, 저희 되게 제, 제이 같은 팀이었구나.
자, 자 들어가기 전에 외모 체크 한번 해.
저희 되게 피 같은 팀이에요.
<laughs> 그래 보여요.
그래서 진짜 제이들이 말라 죽어가긴 함.
<laughs> 아, 시청자들이 내놓기 창피하다 그러는데.
오케이, 좋아요. 오늘도 정말 괜찮게 생겼어.
<laughs>